첫 번째 경기가 되겠습니다. 첫 경기는 준결 3위 부경양돈농협의 홍준영 그리고 준결 4위 조현규 선수의 대결입니다. 자, 홍준영 선수, 조현규 선수. 홍준영 선수 177cm, 구력 9년이고요. 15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거침없이 첫 프레임부터 뭐 생각할 틈을 주질 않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 진출한 이 세 명의 실업 선수는요.
네.
물론 뭐 직업적으로 이 볼링 선수로서 활약을 하고 있는 선수들이지만 여러분들이 지켜보시는 저 어떤 볼의 움직임, 파워풀한 저 움직임을 보시면 아마 스트레스를 한 방에 날려버리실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자, 조현규 선수 준결 4위인데요. 조현규 선수는 180cm, 구력 5년, 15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습니다. 호텐클럽 소속이에요. 네, 왼손 볼러네요. 아, 스트라이크.
아, 역시 뒤지지 않습니다.
야, 막상막하의 대결.
네, 이 조현규 선수가 동호인 선수이긴 하지만 시장기 준결을 거쳐서 이미 결승 4위 안에 안착을 했다는 자체로 아마 선수들은 굉장히 경계를 하고 있을 겁니다.
네. 네네. 그러면 그 준결 4위인 조현규 선수 이제 밑으로 보면은 부산시청, 울주군청, 뭐 많은 대구 북구청 선수들, 또 현역 선수들도 또 네, 학생 선수들도 있어요.
네, 그럼요. 그 선수들을 제치고 4위에 올라온 선수입니다.
네. 올라왔으니까요. 네. 조현규 선수입니다. 두 번째 프레임 더블에 도전합니다.
아, 좋습니다.
야, 방금 홍용찬 전무이사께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오늘 해설을 하면서 이 선수들이 한번 지켜봐 달라고 얘기하셨잖아요.
네. 예. 이 선수 같은 경우에, 조현규 선수인 경우에 제 기억이 맞다면 아마 2015년도 저희 부산 MBC를 통해서 소개가 한번 왕중왕전, 연말 왕중왕전에서 최종 2위를 기록한 바가 있습니다.
네. 예. 조현규 선수. 네.
네네.
자, 맞서 경기를 펼치는 홍준영 선수도 두 번째 프레임
아, 저 볼 회전이, 공이,
역시 더블입니다. 오늘 내친 김에 중계방송을 통해서 퍼펙트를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은 <laughs> 네.
아유, 조심스럽습니다. 이 선수들이 사실 볼이 굴러갈 때의 어떤 모양, 그리고 어떤 선수들이 구사하는 저런 구질적인 면에 있어서는, 기술적인 면에 있어서는 정말 멋지다는 표현을 해주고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홍준영 선수의 모습입니다. 부경 양돈 농협 소속이고요.
자, 준비 단계에서 마지막 릴리스 동작까지 정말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터키까지 갈 것인지. 아, 10번 핀이.
10번 핀.
홍준영 선수는 이미 2015년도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청소년, 예, 국가대표를 지낸 바가 있습니다.
네. 청소년 대표. 네. 그렇습니다. 노란색, 노란 셔츠 입은 사나이.
<laughs>
뭐 그런 노래도 있습니다만. 네.
남자 선수들인 경우에 이 전문 용어로 이 flexion이라고 하는데요.
네.
공이 몸의 뒤로 올라간 당시에 볼을 움켜쥐고 있는 이 손목의 형태를 보시면 공을 움켜쥐듯이 엄청난 회전.
예.
오!
자, 이걸 놓쳤어요. 네.
방금은 엄지를 흘려버렸어요.
네. 자, 계속해서 스트라이크 행진을 이어나가던 두 선수.
어처구니 없는 실수인데요.
먼저 홍준영 선수가 결정적인 또 실수가 나왔네요.
자, 제가 이 오늘 경기에 변수가 있다라고 지적해드린 부분은 선수들이 평소 기량 우수하지만 이런 TV final 무대는 경험이 많지가 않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예상하지 못했던 이런 부분들이 나온다는 거죠.
그럼요. 네.
네. 자, 조현규 선수 터키. 아, 그대로 핀 두 개가 나란히 서 있습니다. 핀 하나가 뒤에 숨어 있어요.
네.
네.
더블 우드 스페어라고 하는데요.
네네. 8개 핀이 쓰러졌고요.
자, 조현규 선수도 마찬가지로 어떤 경기력적인 부분, 실력적인 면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상대 선수들이 모두 국가대표 출신, 실업 선수 출신이기 때문에 그러한 어떤 부분에 있어서 위축감만 들지 않는다면 충분히 좋은 경기 보여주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조현규 선수는 학생들에게 과학을 가르치는 선생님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또 이렇게 또 볼링을 즐기면서 자, 까다로운 더블 우드. 아, 나이스 커버.
정확히 어려운 스페어 정확히 처리합니다.
네. 정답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이로써 먼저 조현규 선수가 한 프레임을 앞서 나가게 되죠.
네. 그렇죠. 자, 홍준영 선수는 앞선 실수를 빨리 잊어버려야겠습니다. 아, 네. 아름답습니다.
네, 스트라이크.
볼이 굴러가는 방금 그 장면.
네, 그렇죠.
네.
스트라이크가 나올 때의 어떤 모습을 보면, 정말 저 손목의 형태가,
네.
중약지가 볼의 밑부분에서부터 회전을 일으키는, 예,
완벽하죠? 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또 스트라이크 행진이 시작됐고요. 다섯 번째 프레임. 아무래도 선수들이 군더더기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진행되는 경기 시간이 빨라요.
그렇죠. 템포가 아무래도 여자 선수보다는 남자 선수들이 좀 경기 진행되는 순서가 굉장히 빨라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아, 네.
자,
더블 성공합니다. 연속 스트라이크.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이 첫 경기는 뭐 안정적인 경기 운영 능력, 이것은 승리의 요건이 되지 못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아니, 그런데 홍준영 선수가 앞선 3프레임에서 왜 어이없게 그걸 놓쳤을까요?
예, 화면상으로는 스페어를 칠 때 마지막 릴리즈 단계에서 볼이 엄지에서 흘러버리는 현상이 보였거든요.
네. 아,
아마 좀 긴장하지 않았나.
예, 예. 자, 조현규 선수는 다섯 번째 프레임에서 과연 어떤 투구를, 자, 꺾이면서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좋아요. 자, 점수상으로는 이제 동점으로서 선수들이 치고 있지만 조현규 선수도 지금 5번의 투구에서 본인이 노리고자 하는 스트라이크 라인에서 벗어난 적이 거의 없습니다.
네. 네. 아, 그대로 그렇습니다.
정확히 1, 2 포켓에 공략됩니다.
1번, 2번 핀 조현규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물론 홍준영 선수에 비해서 이 조현규 선수가 화려한 어떤 동작은 없습니다만은 왼손 특유의 안정감 있는 볼 모션, 그리고 본인이 투구하고자 하는 자리에 정확히 놓는 능력, 인정해야 됩니다.
네. 네. 여섯 번째 프레임 더블에 도전합니다. 네.
아, 무섭습니다. 자, 이런 <laughs>
그런데 조현규 선수는 얼굴 표정 변화가 없습니다.
아, 과학
스트라이크 이렇게 하면 기분이 좋지 않을까요? 근데 홍준영 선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그렇죠.
네.
홍준영 선수는 뭐 어릴 때부터 어떤 멘탈적인 경기 운영적인 면에 있어서 교육을 받았다고 해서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조현규 선수는 굉장히 침착한 모습 보입니다.
네. 네. 여섯 번째 프레임 홍준영 선수입니다. 성공하면 터키. 자, 왼쪽으로 꺾이면서 네.
아우. <laughs>
이렇게 보면은요, 마치 기계가 볼을 쏘아 올린 것처럼 어떻게 그렇게 예쁘게 이렇게 가서 왼쪽으로 꺾여서 그 길로 딱 들어가서 스트라이크까지 이어지는지요.
네. 자, 지금 홍준영 선수가 사용하고 있는 볼이 우레탄이라는 소재를 가진 볼인데요.
네. 네.
일반적인 회전이 많지 않은 분들이 사용을 하면 안정감 있는 볼 모션은 보이지만 핀 액션이 스트라이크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적은 볼인데 엄청나게 많은 회전으로서 크랭크 구질을 가진 많은 회전으로서 그 부족한 스트라이크 부분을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네. 홍준영 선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요, 양쪽 모두 불이 붙었습니다, 지금.
이 나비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나비 넥타이 모양의 이 스트라이크 표시를 하기가 바쁠 정도로 양 선수가
네. 그렇습니다.
홍준영 선수는 지금 4bagger까지 만들었거든요.
네, 지금 보시면요.
네.
저희가 아주 좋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 스트라이크 날 때 10개의 핀이 동시에 핀덱에서 없어집니다.
네. 마치 진공 청소기로. <laughs> 그러니까요.
빨아들이는 듯한. 네.
자, 조현규 선수도 뒤질 수 없습니다. 일곱 번째 프레임. 아, 네.
아하하.
이렇게 되니까 관중석도 신날 수밖에 없잖아요.
자, 이거 <laughs> 아, 신나죠?
네.
아, 조현규 선수 침착하고요.
네.
지금 볼이 공략되고 있는 지점, 후킹 포인트라 그러죠. 공이 꺾이는 지점.
네.
꺾이는 지점이 일정합니다. 그 지점이 일정하다는 것은 1, 2 포켓으로 진입되는 각도가 정확하다는 얘기거든요. 아, 시장기 무대는 첫 무대인데.
물론 네. 이 대회가 실내 스포츠지만 선수들이 이 뜨거운 열기에 반소매도 충분히 <laughs> 네.
네. 아, 맞습니다. 선수들 아마 더울 겁니다.
그러니까요. 자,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를 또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7번 핀 앞서서 네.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네.
저 7프레임의 해결. 아, 조현규 선수 현재까지는 뭐 완벽합니다. 경기 운영 능력은.
그러니까 7번 핀만 계속 잡아낸다면 나머지 3명의 선수들이 두려워할 수 있는 공포의 존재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그건 뭐 저의 판단이 아니라 선수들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할 것입니다.
네. 포베가에 도전했던 조현규 선수 핀 하나가 남았습니다. 네.
네, 정확히 처리하네요.
스페어 처리 성공하면서 네. 관중들도 모두 다 함박 웃음이에요. 네.
<laughs>
왜냐면 멋있고 재미있거든요.
아, 그럼요.
네.
익사이팅합니다.
이게 볼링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자, 홍준영 선수가 이제 아홉 번째 프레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정확히 2점이 뒤진 상태에서 다시 새 출발입니다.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가
아, 그렇죠.
자, 이런 위기가 찾아왔어요.
앞서서 얇게 공략됐던 앞선 프레임이 원인입니다.
8개 핀. 네.
그 부분이 머릿속에 남아있기 때문에 아, 밖으로 빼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컸기 때문에 좀 더 안쪽으로 오히려 공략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자, 이 스페어는 어떻게 처리를 할까요?
4번 핀 왼쪽으로 얇게 공략을 해서 4번 핀이 9번 핀을 건드릴 수 있는, 아, 평소 실력 같으면 충분히 가능한 스페어인데요.
예. 오른쪽으로 가면서 이제 예. 그런데 이게 과연 자, 홍준영 선수가 잡을 수 있을까요?
아, 조금 부족했습니다.
그러니까 의도는 좋았어요. 네.
그렇죠.
그런데 너무 핀의 중앙 쪽으로 맞아버렸기 때문에 네.
지금 현재까지로 보인 조현규 선수의 경기 내용을 본다면 이렇게 되면 역전은 어렵지 않겠나.
네.
조현규 선수가 실수할 만한 어떤 그런 부분은 사실 보이지 않거든요.
그렇죠. 지금 첫 프레임부터 여덟 번째 프레임까지 단 한 번도 핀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네, 완벽합니다. 네네.
아홉 번째 프레임 조현규.
아, 오히려 네.
아, 스트라이크를 잡아버리네요. 네.
아, 역시 조현규 선수가 이 최종 결승 무대에 올라온 것이 행운이 아닌 점을 확연히 보여줍니다.
예.
상대방의 실수를 여지없이
준결 4위 조현규. 그러니까 1위부터 4위까지 이제 파이널 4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 그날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이게 또 순위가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그러한 요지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 결승 무대에 진출한, 오늘 결승 무대에 진출한 4명의 선수에 대한 실력은 한 게임 승부가 아닌 준결승을 거쳐서 올라온 선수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자, 마지막 10번째 프레임.
아, 도장을 찍어버리네요.
아, 더블입니다. 더블. 뭐 이렇게 되면 그렇습니다.
예, 이미 승패는 결정이 났습니다.
경기의 어떤 그 흐름은 완전히 조현규 선수 쪽으로 이제 넘어가 버렸습니다.
네, 이 홍준영 선수가 마지막 남아있는 10프레임을 모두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더라도 점수는 이제 역전이 되지 않습니다.
네. 모두 스트라이크를 한다 하더라도 네. 네.
아, 담담해요.
조현규 선수는 상대를 의식하지 않고 자신만의 경기를 풀어나가는 네.
네, 이 조현규 선수 입장에서 본다면 오히려 상대 선수를 지금 의식할 만한 여유가 없을 겁니다.
네.
그 부분이 오히려 더 승리의 조건으로 작용된 그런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실업 선수가 아닌 유일한 클럽 선수.
그렇죠. 네.
네. 아, 여기서 또 스트라이크를 <laughs> 만들었어요. 네.
246점을 향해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조현규 선수가 오늘 역시 1, 2, 3위 이 세 명을 위협하는 다크호스이자 돌풍의 주역이 될 수 있겠네요.
아, 그럼요. 미리 미리 점쳐보지만 사실은 빅게임이 다음 경기입니다.
네. 네.
만약에 조현규 선수가 진출을 하게 된다면 기다리고 있는 부산광역시청의 허진선 선수가 왼손 선수입니다.
허진선 선수요? 네. 자, 보너스 투구. 자, 242대 221.
오, 마지막.
조현규 선수가 3위 홍준영 선수를 꺾고요. 다음 라운드에 진출합니다.